이제 집을 짓는 게 이제 작가인데 그 모든 뭐 문학이든지 예술이든지 또 뭐 음식이든지 하나의 자기 집을 지으면 그것이 훌륭한 작가가 될 거라고 생각이 돼서 그 집을 좀 튼튼하고 아름답고 멋있게 음식으로 지으면 더 영양가가 있지 않을까 <laughs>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도 예술가인 입장에서 여러분들 너무 존경스럽게 생각하고 또 음식 만드는 분들을 보면은 그 순발력, 그 다음에 그 집중력, 또 이런 것들을 보면 뭐 훌륭한 예술가라고 저는 생각됩니다. 여러분들이 그 문화복지예술재단 거기에 편승을 하셔서 그 정부로부터 받는 뭐 수혜 같은 거, 또 권리, 의무 이런 것들을 다 하셔서 우리나라가 K컬처, K푸드, K뷰티, K드라마까지 진출을 하셨지 않습니까? 그래서 더욱더 음식이 전 세계에 퍼져서 한국 음식이 대단한 어떤 퀄리티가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셨으면 좋겠고, 여러분들이 앞장서서 그것을 해 나가시면은 저희들이 열심히 뒤에서 서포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